들어올 거야? 아직은.
안 들어가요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앞에서 깔짝 깔짝.
안
아, 맞았다.
아니 어디서 아니 어디서 뭐야 지금?
아!
이든님 도와주지 않는 이든님 절대 이든님은 절대 도와주지 않아.
아,
턴이라도 한번 뭉치고 런 하세요.
이블린 여기.
집중하세요.
나 집 갈래. 나, 나 이번에 걸로 집 갈.
오케이, 죽어서 집 갔음.
안 믿어. 난 믿어.
여기 공룡 사망했다 이제.
와, 메다이. 메다이.
아니 럭키님 실버.
럭키님.
응, 다
부쉈어. 럭키님 뭐야?
Suffocating.